X가 일부터 칠까지고 함수가 x는 x로 대응하는 함수일 때 가나 가가 뭔 뜻이고? 엑스 원, 엑스 투가 어, 같지 않으면 함수값도 다르다.
일 대일 대
일 대일 대응이라는 뜻이지. 일 대일 함수인지도 모르지. 그건 이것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다 이거.
어, 어,
어, 일부터 칠까지 일부터 똑같다 이거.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는 뜻이지 이거는.
예,
이거는 <clears throat> 일 대일 대응이라는 뜻이지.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일에서 삼까지면은 정의역이 일, 이, 삼 세 개밖에 없네.
예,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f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다. 맞죠? <clears throat> 맞나?
예,
에프 일부터 계산해보면은 첫 번째 x가 일일 때, x가 이일 때, x가 삼일 때 해보지 뭐. 저기밖에 없으니까. 일 넘어야 되나? F, 에프 일은 에프 일 빼기 이, F, 에프 이는 에프 이 빼기
이 사,
어, 사. 그 다음에 F, 에프 삼는 에프 삼 빼기 육 이래 나오겠네. 맞죠?
예,
뭐부터 해볼까? 작은 거부터 해볼까? 큰 거부터 해볼까? <clears throat>
작은 거,
작은 거부터 하면은 어떻게 노? 이게 다 지금 다 자연수니까 함수값 다 자연수 나오겠죠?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따져보면은 이거 따져보면은 크다 그러면 차별될 게 많잖아. 그럼 많이 나눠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부터 찾지 뭐.
음,
그래서 이놈도 자연수끼리 계산한 거니까 이거 자연수 나오려면 영보다, 어, 영보다 이상이 아니고 영보다 커야 돼.
예,
맞죠? 아, 육이 있으니까 영보다 같아도 되겠네. 맞죠? 맞나? 그러면 요놈 계산하면은 에프 삼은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 삼이 될 수 있는 거는 육하고 칠 두 개밖에 없다.
음,
<clears throat> 맞죠?
음,
그러니까 요래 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것도 일, 이, 삼, 사 요래 있다 이거.
예,
<clears throat> 에프 삼이 육보다 크거나 같단 말은 이 삼이 대응할 수 있는 게 육 또는 칠이다 이런 뜻이잖아.
영보다 크다가, 예,
육 넘어갔다 이거.
아니, 영보다 크다가 왜 나오?
자연수끼리 계산했어 이게.
음,
자연수 계산했죠. 어, 선생님 이게 삼이 될지도 모르잖아요. 맞죠? 그런데 이거 합성도 있잖아. 이게 두 번 계산된 거야. 일에서, 여기 함수값이 일에서 육, 칠까지죠.
예.
그럼 이게 예를 들어서 일에서 칠까지 나왔다. 제일 작은 일로다 치자. 그럼 에프 일은 또 어디 써야 돼? 또 지금 마음대로 자연수 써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아무리 작아봤자 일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은 거지. 더 정확하게 하려고 하면은 이러면 안 되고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게 더 정확하지. 자, 다시 얘기해봐라. 에프 삼 얼마인지 모르지?
예.
에프 삼이 대응한 값이 제일 작은 게 얼마고?
일.
일이라 치자. 일 계산했죠. 그럼 여기서 봐라. 일이, 아니, 삼이 일, 일을 샀다, 이가.
예.
그러면 나머지 이 숫자도 전부 다 먹고, 이게 일 뺀 나머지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서 서로 다른 관계에서 쏘겠죠.
예.
그러면은 삼이 일 쐈으면 이제 일로 못 쏴야 되겠노? 요 일 집어넣었으니까 에프 일 되는 거잖아. 에프 일이 뭐 돼야 돼? 일 뺀 나머지 이, 삼, 사, 오, 육, 칠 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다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보려고 하면은 제일 쉽게 하려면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도 돼. 다 양수니까. 맞죠? 이래 풀어도 돼. 그러면 이거는 에프 삼은 육보다 크네. 아, 이래 풀면 더 쉽겠네, 그러면. 이래 풀면은 육보다 크니까 삼 어디로 쏴야 돼?
칠.
어, 칠밖에 없다는 얘기지. 이렇게 칠밖에 없다는 얘기지. 됐나? 그러면은 에프 삼이 칠이니까 이거 칠 넣으면 얼마 나오노? 일 나온다, 맞지? 그러면 이거 삼이 얼마였노? 삼이 칠이었으니까 에프 삼이 얼마 됐단 말이야? 어? 뭐 잠깐만. 어, 에프 삼 누가 집어넣노? 어?
칠.
삼이 칠 되는데, 맞지? 어. 칠 들어가 있는데, 맞지? 그럼 칠은 뭐 쌌노?
일.
일. 자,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건 어떻게 하고 가노? 이제는 일하고 칠은 쏘았기 때문에 쏠 수가 없다. 맞지? 그러면은 요 놈도 계산하면 이가 얼마를 쏘았는지 이가 뭐 쏠 수 있노? 이, 삼, 사, 오, 육 쏠 수 있다. 그러면 이 이도 얼마를 쏘았다 했어. 예를 들어서 제일 작은 이 쏘았다 치자. 이 쏘았다 치자. 그러면 뭐되노? 에프 이가 이 쐈으면 에프 이가 또 얼마 쏘는 기고?
제일 작은 게 얼마 쏘는 게? 이 쏘는 거잖아. 나는 이잖아. 봐라. F의 에프이다. 그럼 요 놈을 이로 잡으니까 이게 다시 또 에프 이가 됐네. 그래서 이게 얼마 나온다? 이 나온다 이 말이잖아. 맞나? 맞지? 그래서 이것도 위에 게나 계산하면 뭐 나온다?
이, 예, 아,
영보다 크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하려면 제일 작은 거 잡아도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놈이 이놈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므로 에프 이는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음,
이해되나? 그러면 이가 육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육, 칠밖에 없지? 칠은 쏘아붙네. 그러면 이는 어디로 쏴야 돼? 이는 쏠 수 있는 게 육밖에 없어. 이해되나? 이게 한 개씩 한 개씩 계산하는 게 그냥. 그러면 이가 육 쏴서 뒤에다가 육 넣어봐래요. 육. 육 넣으면은 얼마 나오노? 에프 육은 얼마?
이,
에프 육은 이. 육은 이니까 육은 이, 요래 써야 되겠네. 됐나? 그 다음에 난 마지막 이거. 이제는 가면 에프 일이 뭐 써야 돼? 에프 일이 남은 거는 삼, 사, 오 이렇게 남았나?
삼, 오, 예,
그렇죠? 그럼 G 제일 작은 거 삼, 사다 치자. 에프 일이 삼, 사다 치자. 그럼 에프 삼은?
일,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얼마 나왔나?
어, 칠,
칠 나왔다 이거. 맞죠? 그럼 어떻게 적을 수 있나? F, 에프 일은 제일 작은 걸 에프 일이 어, 삼을 쏘았다 치면은 에프 삼은 아까 칠 나왔던 얘기거든. 그러면 이놈이, 이놈이 에프 일 마이너스 이가 얼마 됐다? 칠 된 거지. 근데 이 칠은 뭐가 제일 큰 숫자잖아. 맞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노? 에프 일은 이 에프 일 빼기 이도 뭐 내야 되겠노?
음,
조건을 이제 요거 두 개를 다 따져야 된다. 요거는 따질 것이 없었고, 요거는 요거 한 개 풀어놔서 이거 한 개 따졌고, 요거는 이거 두 개를 풀어놔서 이거 두 개를 다 따져갖고 따, 따져야 돼, 이거는.
예,
그러니까 여기 얼마 돼야 되는 말이지. 음, 필요 없고. 어. 얼마 되면 되겠노? 아니면은 거꾸로 해보든가, 이거 제일 큰 수를 집어넣어 보든가. 에프 일을 제일 큰 수 잡으면 얼마고?
오,
오. 그러면 에프 일이 오다 잡으면은 에프 오는 얼마 되노?
일이 오 샀으면은 오는 삼 아니면 사 쏠 수 있다 이거. 삼 아니면 사. 그럼 지 아무리 큰 게 사네? 맞지? 그러면은 에프 일 빼기 이가 지 아무리 커봤자 사다. 그러면 에프 일은 육 이하네. 맞나? 그럼 여기서 찾자. 육 이하니까 F 얼마나 볼까? 일을. 첫 번째 에프 일을 얼마나 볼까? 오라 보지 뭐. 이건 안 되니까. 됐나? 첫 번째 에프 일 오 넣었다 얼마고? 에프 일 오 넣으면 오, 삼 이래 되나? 맞나? 그 다음 에프 오가 삼이면 남은 거 에프 사는
사.
사. 그러면 조건이 일 대일 대응 맞나 안 맞나?
맞아.
어? 나머지는 노란색으로 그리지 뭐. 일은 오, 오는 삼, 사는 사. 맞더라 진짜? 성립한다 이거. 두 번째 에프 일을 어, 오라 보지 뭐. 아, 오라 보냈네. 어, 남은 거 사라 보지 뭐. 됐나? 에프 일을 사라 집어넣어, 집어넣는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에프 일 사를 넣으면 사. 그 다음에 일이 사니까 사 빼기 이 하면은 이게 이네. 사가 이 수하지나?
안 돼요.
응? 그럼 맞아 떨어지나? 일이 사, 일이 사, 사가 이, 이라고 써놨잖아.
예.
어, 안 된다 이거. 됐죠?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프 일이 삼이다. 에프 일이 삼이다. 마지막. 삼 집어넣으면 되나? 에프 일이 삼 넣으면은 삼은 삼 빼기 이 하면은 일, 일에 나오네. 일이 아까지네. 얼마, 아, 삼이 아까 얼마였노? 삼은 칠 수 안 왔잖아. 어, 안 돼, 이거. 그래서 성립하는 이거밖에 없네. 그럼 합하면 되는 얼마고? 에프 이 얼마? 에프 이는 육, 에프 삼은 칠, 에프 사는 사. 그래서 십칠.